2025년 2월 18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6장 1절의 말씀입니다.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의 가문 중 고레의 아들 므셀레먀야. 역대상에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봉사하는 여러 직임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위인의 24반차에 대하여 역대상 23장이 기록하고 있고, 제사장의 24반차에 대하여 역대상 24장에서, 그리고 찬양대의 24반차에 대해서 역대상 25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오늘 본문인 역대상 26장에는 문지기의 24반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의 봉사자인 레위인, 그리고 제사장과 찬양대, 문지기에 대한 성경의 기록은 차별이 없이 똑같이 형식이나 그 길이가 다 비슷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제사장이라고 하여서 문지기보다 특별하게 길게 설명하거나 또 다르게 설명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성경의 기록은 성전에서 봉사하는 이들이 평등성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봉사하는 여러 직임자들이 다른 직임으로 봉사하지만 똑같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자이며 헌신자로 똑같이 귀한 존재임을 성경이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성경의 교훈과 달리 캐톨릭은 그러하지 않습니다. 지난주 신문에는 캐톨릭의 서울 대교구의 사제가 1000명이 넘게 되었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이 기사에는 2월 7일 명동 대성당에서 새롭게 부제 26명이 서품식을 거쳐서 정식 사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서울 대교구에는 추기경 1명, 대주교 1명, 주교 3명, 몬시뇰 4명, 그리고 사제 1000명이 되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신문에서는 26명의 사제를 서울 대교구의 첫 단계 임직이라고 보도하였습니다. 이와 달리 개혁교회는 목사직에 해당하는 여러 단계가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캐톨릭이 사제의 직분에만 무려 5개의 수직적인 계급이 존재하는 것과 다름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캐톨릭의 이러한 사제 제일주의는 다른 직임 안에서도 특별한 권세자로 또 특별한 존재로 부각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하여 오늘 본문인 역대상 26장 1절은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의 가문 즉 고레의 아들 므셀레먀라고 시작함으로써 제사장의 24반차를 소개한 역대상 24장의 시작인 1절 아론 자손의 계열들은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함과 같이 똑같은 구조와 또 절수도 31절에서 32절 사이로 비슷한 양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갈라디아서 3장 22절에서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니라 라고 교훈하였습니다. 또한 로마서 3장 22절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더욱이 야고보서 2장 9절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라고 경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똑같은 하나님의 부름 입은 일꾼으로 청지기로 예배를 준비하는 성도들이며 또 우리가 오늘 만나야 할 모든 사람을 귀하고 또 존중하는 차별 없는 이 하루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불러주시며 또 하나님의 책임 맡겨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 전하는 자로, 찬양하는 자로, 또 교회를 청소하며 봉사하는 여러 손길들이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자일 줄로 믿습니다. 서로를 존중하게 하여 주시고 또 각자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끝까지 충성하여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충성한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야 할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존중하게 하여 주시고 귀하게 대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부르시고 창조하신 이들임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저들을 복음으로 이끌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빛과 소금으로 함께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추운 날씨에 모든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며 생업과 가정 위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